시장에서 돈을 수령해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용천도사입니다. 현재 보고 있는 종목은 포스코DX. 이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 영상에서 정말 오랜만에 말씀을 드리죠. 현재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 중후장대 산업의 스마트 팩토리를 대표적으로 구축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수주잔고가 여전히 빵빵하게 채워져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기대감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시장에 구체적인 인사이트가 나와 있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장기간 조정을 받은 이후에 바닥에서 간헐적으로 올라오는 종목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의 특징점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나아가서 3월 달에 이제 다가오는 공매도 규제 완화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공매도가 다시 재개가 되면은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 잘 올라가고 있는데 공매도 붙어서 다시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실 수가 있는데, 현재 시장 상황에서 공매도 재개는 호재로 일궈낼 수 있는 인사이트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점까지 모두 정리해서 빠르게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말씀드렸던 것처럼 3월달 말부터 별다른 큰 변수가 없다면 본격적으로 재개됩니다. 그리고 공매도 대상을 두고 금지 이전보다 확대해야 한다는 의견을 현재 금감원장이 얘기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여기는 결정사항이 없고요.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 지난 2023년 11월 공매도가 금지된 이후 현재 가장 크게 문제가 된 건 기관과 외국인의 사이에서 형평성과 관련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현재 기관은 유동성 공급자의 명목으로 공매도가 금지된 이후에도 현재까지 공매도가 가능했어요. 하지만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가 원천 봉쇄됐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제 국내 증시를 공략하는 데 있어서 사실 헤지성 대응이 불가능해지거나 훨씬 더 어려워진 상황이었죠. 그 결과 2024년 하반기부터 외국인은 거시경제 상황도 둔화되고 있고 국내 같은 경우에는 내부적으로도 문제가 발생하니까 아예 일절 매수를 하지 않는 셀코리아 전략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결과가 2024년 글로벌 증시 상승률 꼴등에 랭크된 게 바로 우리 국내 증시예요. 하지만 이 문제가 이제는 완화되면서 기관과 외국인의 이 기울어진 운동장이 수평으로 맞춰질 수 있고, 그간 이 공매도 상황 같은 경우에는 기한이 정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외국인은 여전히 2023년 이전에 공매도를 때렸던 잔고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종목들 먼저 환매수를 쳐야 돼요. 그렇다면 환매수가 들어온다는 건 유동성이 공급이 된다는 거고, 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과열된 종목들에 대해서 헤지성 대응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보다 적극적으로 국내 증시 매매에 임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다면 우리 국내 증시는 매크로 환경이 개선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공매도 규제 완화를 공매도로 인한 하락이 나올 걸 염려하는 게 아니라 시장 전반에 걸친 매크로 환경 개선으로 보다 넓은 투자처를 확보할 수 있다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맞물려서 작년 2024년 같은 경우에는 국장이 너무 안 좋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미국장으로 떠났습니다. 실제로 빅테크 기업들 중에서 일부는 코리안 개미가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도 있었고요. 근데 미증시 같은 경우에는 2024년에 많이 올랐고 현재는 구체적인 상승 모멘텀이 부재한 가운데 빅테크 기업들이 단순 인공지능에 대한 기대감으로 추세적 상승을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작년처럼 빅테크 기업들이 하루에 5%씩 꾸준히 오르거나 그런 모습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변동성을 동반한 채 하방을 만들어가면서 움직이고 있어서 우상향 추세는 유지하고 있지만 상승률 자체는 둔화가 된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국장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미증시는 많이 올랐지만 국장은 오히려 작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증시 상승률 꼴등의 랭크가 되었기 때문에 저가 매수 메리트가 살아있던 건 물론이고, 현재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개화하기 시작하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같이 새로운 주도주들이 등장하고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개인 투자자의 거래대금은 2024년 12월 187조에서 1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회복되기 시작했고, 2월 달 같은 경우에는 아직 마감 거래일을 남겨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200조를 넘어섰습니다. 반대로 이 해외 증시 거래대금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그냥 미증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2024년 12월 343억 달러, 약 49조 원이었고 1월 달부터 감소하더니 2월 달 본격적으로 반토막 났습니다. 그만큼 미증시에 먹을 종목이 많지 않았다는 걸 의미하고, 또 반대로 생각을 하면 여기서 놀고 있는 자금이 그대로 국내 증시로 다시 유입이 될 수 있다. 그렇다면 유동성이 공급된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투자처들이 더 늘어나게 되고 종목들이 더 유연한 움직임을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증시는 공매도 규제 완화 이후 다시 공매도를 때려 맞으면서 하락하는 게 아니라 정상화되는 거고요. 그리고 모든 종목들이 그렇겠지만 직관된 상승, 연일 올라가는 상승은 위험해요. 조정을 거치면서 추세적으로 저가 추세를 높여가는 게 훨씬 더 고점이 높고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매도로 인해서 외인과 기관의 기울어진 운동장이 맞춰진다면 외국인이 보다 본격적으로 또 적극적으로 매매하면서 매크로 환경이 개선될 수가 있고요. 특히 이 2024년 외인의 셀 코리아 전략에는 물론 우리나라의 정치적 불확실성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거시경제 상황이 있었지만 국내 특유의 공매도 금지, 특히 외국인에게 예고도 없이 때렸던 부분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해소가 된다면 시장도 천천히 정상화될 수 있을 거고, 또 환매수를 통한 유동성 공급을 시작으로 매크로 환경이 개선될 수가 있고요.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여전히 매력적인 환경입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살아있는 많은 종목들이 존재하고 또 로봇처럼 지속가능한 투자처가 확보된 몇 없는 증시 중 하나죠. 특히 로봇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미증시보다 우리나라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본다면 로봇 산업이 현재 미래 성장성이 가장 유망한 산업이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종목은 일단 로봇주들은 지난 영상 보시면 제가 정말 많이 알려드렸으니까 오늘 알려드릴 종목은 공매도가 재개되면 환매수가 들어올 때 우리가 적어도 단타로 한 번쯤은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자, 우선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입니다. 코스닥 시가총액 1, 2등 종목인데 얘네들 두 종목만 합산하더라도 현재 공매도 대차잔고가 5천억 정도 있어요. 그리고 알다시피 지수가 꺾이면서 얘네들의 시총이 가장 높았기 때문에 최근까지도 우하향 추세를 연단위로 거듭해서 내려왔습니다. 그렇다면 공매도 규제가 완화된다면 당연히 외국인의 입장에서는 가장 먼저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을 갚겠죠. 얘네들이 지금 외국인이 갚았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환매수가 들어올 때 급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는 단기 스윙이나 단타로 대응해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대차잔고가 300억 정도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스마트 팩토리부터 2차전지까지 여러가지 이슈와 맞물리면서 주가가 반등하기 시작하니까 조금 환매수가 일찍 들어온 상황이죠. 환매수를 통해서 급등이 나왔고 이런 종목들이 간헐적으로 계속 올라올 수 있는 시장 환경이 조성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주성엔지니어링과 같은 종목들이 있어요. 이 종목도 실제로 2023년 2만원 수렴하는 시점부터 공매도 대차잔고가 많이 올라갔던 종목인데 최근에 증시가 작년까지 조정을 받을 때도 공매도 대차잔고를 2만원 아래에서 상환시켜주는 자리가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첨단 반도체와 맞물려서 다시 한번 고가를 만들어가고 있죠. 그렇다면 이런 종목들은 뭐가 나오느냐? 아, 이 종목은 내가 공매도 대차잔고를 손해를 보면서라도 환매수를 쳐야겠다 해서 나올 수 있는 게 숏스퀴즈입니다. 그래서 반대인 경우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공매도 또한 또 하나의 변수가 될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좋겠고, 저희 라이브 방송 같은 경우에도 포스코DX를 공략하면서 환매수와 관련해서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그래서 환매수를 이용할 수 있는 전략들, 그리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매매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까지 저희 라이브 방송을 통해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매일 8시 50분에 진행되는 생방송 들어오고자 하시는 분들은 별거 없습니다. 구독, 알람 설정 눌러두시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 그럼 다음 방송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에 뵙겠습니다.